여러분 안녕. 오늘은 친구가 곧 있으면 생일이어서 친구 생일선물 사러 별내에 있는 현대백화점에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동생이랑 같이 가서 친구 생일선물을 사러 갔다 올 거예요. 그럼 갔다 올게요. 비 오빠 갔다 올게. 비야. 출발. 안전벨트를 매라. 잘했어.
여기가 차량이고요.
아울렛 진짜 크다. 지금 아울렛에 도착해서 친구의 옷을 사러 갈 겁니다. 와, 진짜 옷 이쁜 거 많다. 2층. 친구 생일선물로 메종키츠네 브랜드 반팔티 샀어요. 아, 근데 제복이 많이 없어가지고 하마터면 못 살 뻔했어요. 다행히 이쁜 거 하나 잘 사가지고 지금 이제 차를 탔습니다. 차가 너무 뜨거워서 좀 식혀놓고선 동생 오면은 바로 출발하려고요. 가서 이제 배고프면은 햄버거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편지 사고 편지랑 포장지랑 사가지고 포장도 해야 돼서 저한테 되게 고마운 친구라 예쁘게 포장해서 주려고요. 일단 집에 왔습니다. 근데 집에 포장지가 없어가지고 포장지를 사러 또 동네 근처 가서 사와야 됩니다. 산 거 보여드릴까요? 이거 샀어요. 친구랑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그냥 심플하게 이쁜 걸 샀습니다. 그럼 갔다 올게요. 지금 동생 햄버거 먹고 싶다 해서 햄버거랑 편지랑 이것저것 샀습니다. 일단 먹고 하려고요. 포장도 먹고 해야죠. 타코야끼.
이거 먹고 약 먹어야 돼요. 오.
안 남았네요.
저 자동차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이번 작업은 되게 현장님 혼자 하실 것 같아요. 이번 작업이요? 디자인 작업이랑 이거는 뭐 사실 오늘 차를 많이 엄청 정확한 명칭을 모르겠는데 뭔지는 알겠죠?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 네, 막 어르신들
시그니처 먹어요.
많이 가르쳐야겠네요. 그러면 클리어 뿌리기 전에 마스킹하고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보이잖아요. 네, 그렇다고
이제 포장을 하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. 이제 편지랑 같이 여기다 담을 거예요. 한 번도 뭐가 뭔지 모르게 포장을 했습니다. 이제 이거 놓고 편지 쓸 거예요. 이제 <clears throat> 다음에 친구 생일날 친구한테 갖다 주면 됩니다. 끝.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